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최영 장군, 고려만 바라보고 고려만 생각하고 고려만 사랑한 충신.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 말만 들어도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최영 장군. 혼란의 시대인 고려 말 왜적의 침입을 물리치고 고려를 지키려 한 명장이자 재상이었습니다. 1316년 고려 말 사헌부 간관을 지낸 최원직의 아들로 태어난 최영은 어릴 때부터 풍모가 남다르고 용력이 빼어나 무신의 기질을 보였습니다. 최영의 가문은 고려 개창을 도운 철원 최씨 가문으로 그의 5대조 최유청이 예종 때 집현전 대학사를 지냄으로써 유수한 문벌 가문 중 하나로 발돋움한 문신 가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최영은 무신의 길을 걷기로 마음먹고 병서를 읽거나 무예를 익혀 무장으로서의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 유명한 말은 실은 그의 아버지 최원직이 최영의 나이 16세에 돌아가실 때 아들에게 남기고 간 유언이었습니다. 원래 성품이 강직하고 올곧았던 최영은 아버지의 말을 평생의 좌우명으로 삼아 이 글귀를 써서 곁에 두고 항상 되새기며 청렴하게 살았습니다. 벼슬길에 오른 최영은 화려한 공적을 세워나가며 고려에 없어서는 안 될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 시작은 고려 말 끊임없이 출현했던 왜구를 수차례 격파하면서부터였습니다. 최영이 양광도 도순문사 휘하에서 왜구와의 전투를 치를 때 하나의 일화가 있습니다. 고려 관군과 왜구가 치열한 일진일퇴를 거듭하며 전투가 도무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최영은 자신의 상관에게 말 한 필과 정병 몇십만 주면 왜구 진영으로 뛰어들어 적장의 목을 가져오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상관은 방어가 우선이라며 최영의 의견을 묵살했습니다. 이에 최영은 적을 물리치시지도 못하면서 위급한 시기에 제 청을 묵살하십니까? 라고 하자 화가 난 상관이 최영의 목을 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최영은 조금도 두려움 없이 상관에게 맞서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양광도 도순문사는 상관의 행동을 말리면서 최영에게 말 한 필과 병사 수십 명을 내어주었습니다. 최영은 곧바로 왜구 진영으로 뛰어들어갔고 사람들은 살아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예견했지만 그날 저녁 돌아온 최영의 손에는 적장의 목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후 그는 공민왕이 원나라의 볼모로 잡혀있던 시절 공민왕을 시종했던 공을 들어 왕을 압박하고 권세를 누리던 조일신을 제거하는 공을 세워 호군으로 출세하였습니다. 그리고 최영 장군은 반원 정책을 펼쳤던 공민왕의 뜻에 따라 원나라에 맞서 싸워 100여 년간 빼앗겼던 함경도 일대 쌍성총관부의 땅을 되찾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영은 이자춘과 이성계 부자를 만나게 됩니다. 쌍성총관부 지역의 원나라 관리로 있던 고려인 이자춘이 고려 조정과 뜻을 같이해 쌍성총관부 회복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후 1354년 6월 최영 장군은 인당, 정세운, 황상, 이방실, 안우 등과 함께 원나라에서 벌어진 장사성의 난을 진압하는데 수천의 지원병을 이끌고 가서 양자강과 회수 사이에서 반군과 혈전을 벌여 반란군을 토벌하였습니다. 최영은 이성계와 함께 북으로는 홍건적을, 남으로는 왜구를 막아내며 고려를 외침으로부터 지켜낸 대표적인 장군으로 활약하였습니다. 중국에서 일어난 홍건적이 원나라 군대에 밀려 고려에까지 침략해 들어왔습니다. 머리에 붉은 수건을 두른다 하여 홍건적으로 불리었으며 명의 주원장도 한때 홍건적이었습니다. 최영은 홍건적이 국경을 넘어와 서경까지 함락시키자 이방실 장군 등과 함께 홍건적을 물리쳤고 1361년에는 개경까지 점령한 홍건적을 격파하여 고려를 구하는 구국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또한 최영 장군은 공민왕을 시역하려 한 김용의 흥왕사변을 진압하고 공민왕의 반원정책의 위기를 느낀 원나라 친원파인 덕흥군을 왕으로 추대하여 보낸 군사 1만 명을 의주에서 섬멸하였습니다. 그는 외침을 막아내고 내부 반란을 진압하며 고려 왕실을 지키는 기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최영도 신돈의 개혁이 한창이던 때에 구세력의 대표주자로 지목되어 파직되었고 6년간 유배를 가게 되었습니다. 공민왕 말년 신돈이 실각한 이후 다시 복직하여 제주에서 일어난 묵호의 난을 진압하기 위해 떠났습니다. 그리고 직접 바다를 건너 제주도에 가서 반란을 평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영이 자리를 비운 이때 개혁 자주파 임금 공민왕이 시해되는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공민왕이 세상을 떠나자 그는 왕위에 오른 어린 우왕과 고려를 보호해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떠안게 됩니다. 우왕 즉위 2년 만에 왜구가 고려 삼남지방의 서부지역인 전라도에 침입하여 크게 약탈한 뒤에 북상하여 충청도 지역까지 피해를 입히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에 최영 장군은 우왕에게 보잘것없는 왜구들이 이처럼 방자하고 난폭하니 지금 제압하지 않으면 뒤에 반드시 다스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만약 다른 장수를 보낸다면 꼭 이길 것이라 보장할 수 없으며 군사도 평소 훈련되지 않아 전투에 투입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신이 비록 늙었으나 종묘사직을 안정시키고 왕실을 보위하려는 뜻은 결코 쇠하지 않았으니 빨리 휘하의 군사를 거느리고 놈들을 격퇴하게 허락하여 주소서 라며 출전 허락을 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우왕은 최영 장군의 나이가 많음을 이유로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최영은 계속 출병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고 결국 우왕도 승낙합니다. 이에 최영 장군은 허락이 떨어지는 즉시 잠도 자지 않고 나라를 위해 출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출병해 치른 전투가 1376년에 있었던 그의 생애 가장 대표적인 전투인 홍산대첩입니다. 충청도 홍산에 이르러 최영 장군이 주변을 살펴보니 고려군의 불리한 지형이었습니다. 왜구가 먼저 험준한 곳을 차지했고 삼면이 모두 절벽에 길이라고는 한 군데밖이라 공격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영 장군은 직접 병사들의 선봉에 서서 돌격하여 왜구를 격파했습니다. 그가 앞장서서 돌격하자 왜구는 한순간에 쓸려나갔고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고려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영 장군이 선봉에서 돌격할 때 왜구가 쏜 화살이 입술에 맞았고 상처에서 피가 철철 흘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영 장군은 태연하게 웃으면서 자신에게 화살을 쏜 적을 쏘아 넘어뜨린 후 입술에 박힌 화살을 뽑았고 이 모습을 본 왜구들은 기겁하며 고려에서 두려워할 유일한 무장은 하얗게 머리가 센 백수 최만호라고 말할 만큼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이런 큰 전공을 세우고 개경으로 돌아온 최영에게 우왕이 술을 따라주며 왜구의 숫자가 얼마나 되었습니까? 묻자 최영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재상들이 다시 한번 물어보았지만 최영은 또 적의 숫자가 얼마 되지 않았으며 적이 많았다면 이 늙은이가 살아 돌아올 수 있었겠느냐라고 대답하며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최영 장군을 크게 신임한 우왕은 최영 장군의 딸을 후비로 맞이하였고 최영 장군은 우왕의 장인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 최영 장군은 이성계 장군과 함께 수많은 전투에 함께 참전하며 전우애를 키웠고 이성계를 크게 신임하였습니다. 이 두 장군은 백성들에게 고려를 지키는 두 기둥이라 불렸습니다. 1388년 우왕이 왕권 강화를 위해 이인임 일파를 몰아내려 했고 최영 장군은 이성계 장군과 함께 왕실을 위해 이인임 일파를 숙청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최영 장군은 고려 최고 관직인 문하시중이 됩니다. 하지만 최영 장군은 뜻밖에도 자신이 그토록 아꼈던 수문하시중이 된 이성계와 갈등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이 당시 중국은 원명 교체기였고 그 혼란의 여파가 고려에까지 영향을 주었습니다. 명은 고려에 사신을 보내 중원의 새 주인은 자신들이니 옛 원나라의 영토였던 철령 이북을 요동지방으로 귀속시키겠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이에 분개한 최영 장군은 군사를 일으켜 요동으로 공격하여 고구려의 옛 땅을 회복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성계가 사불가론을 내세워 요동정벌을 반대하며 두 사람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몇 차례 실랑이가 벌어진 뒤 결국 최영은 요동정벌을 감행해 출격시킵니다.
서기 1388년 고려전국 8도에 징발령이 내려졌고 전투병력 38,830명, 비전투병력 11,634명, 동원한 말은 무려 21,682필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고려가 예비군을 제외한 전 국력을 소비하여 동원한 정예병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100만 대군을 보유한 당시 세계 최강대국인 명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최영 장군은 우왕과 함께 평양에 남고 이성계와 조민수에게 군대를 내주어 요동정벌길에 나서도록 하였습니다. 출병하는 이성계의 머릿속은 강대국 명과의 전쟁 때문에 복잡했을 것입니다. 1388년 음력 5월 이성계와 조민수가 이끄는 5만 대군은 국경지역인 압록강 위화도까지 진격합니다. 강 하나만 건너면 요동 땅이었고 최영 장군은 곧바로 강을 건너 요동을 공격하라고 명하였습니다. 하지만 때마침 장마를 만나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 무기가 손상되었으며 군량마저 넉넉치 않아 군사들의 사기가 저하되었습니다. 이성계는 군대를 전진시킬 수 없게 되자 여러 차례 회군 의사를 고려 조정에 아뢰었습니다. 그러나 우왕과 최영은 이성계의 회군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원치 않던 전쟁길에 올랐던 이성계는 결국 왕명을 거역하고 군대를 회군시켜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려와 최영의 운명을 완전히 파멸시킨 위화도 회군 사건이었습니다. 요동 정벌군이 회군하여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소식을 들은 우왕과 최영 장군은 급히 수도 개경으로 철수하고 수도 방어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나라 안의 모든 정예병력, 물자 등을 요동 정벌군에게 털어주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방어 준비를 할 수 없었습니다. 1388년 6월 이성계가 이끄는 군대가 개경을 함락시키고 치열한 시가전을 벌이면서 왕궁으로 향했습니다. 최영 장군은 70이 넘은 나이에도 노구를 이끌고 전투에 직접 참여하여 조민수가 이끄는 좌군을 패퇴시켰지만 수만 명의 군세를 당해내지 못하고 왕궁으로 철수합니다. 자신의 운명이 다했다고 판단한 최영 장군은 왕궁으로 들어가 우왕에게 절하며 마지막 인사를 한 후 스스로 궁 밖으로 나가 이성계에게 체포당합니다. 결국 최영이 보호하던 우왕은 강화도로 쫓겨났고 최영은 고봉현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이후 최영은 합포로 옮겨졌다가 결국 개경으로 다시 압송되어 참형되었습니다. 최영 장군은 처형되는 순간에도 낯빛이 전혀 변하지 않은 채 태연했다고 고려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배지에서 개경으로 불려온 최영에게 무리하게 요동을 정벌하려고 계획하고 왕의 말을 우습게 여기고 권세를 탐한 죄를 들어 참형에 처하려 했습니다.
이에 최영 장군은 내가 죄가 있다면 나라를 충성한 죄일 뿐이다. 만약 내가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사사로운 욕심을 품었다면 내 무덤에 풀이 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풀이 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무덤에는 오랜 세월 동안 풀이 자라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경기도 고양에 있는 최영 장군의 무덤에는 내내 풀이 자라지 않다가 1976년부터 풀이 돋기 시작해 현재는 무성합니다. 고려의 마지막 희망이자 대들보인 최영 장군이 죽자 고려도 곧 무너졌습니다. 최영이 죽은 4년 후 1392년 이성계는 조선을 개창하였고 그로부터 4년 후에는 최영에게 무민이라는 시호를 내렸습니다. 고려만 바라보고 고려만 생각하고 고려만 사랑한 최영 장군. 그는 후대에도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된 고려 최고의 명장이자 충신이었습니다. 고려의 충신 최영 장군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사적 그날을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